잘 먹고 잘 자도 항상 피곤한 우리 가족. 한국 지네틱팜의 인삼열매 발효 농축액이 삶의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아드립니다. 인삼열매는 사 년 이상 된 인삼에서 자라고 일주일만 열리는 희귀한 열매이며 인삼의 중요 성분인 사포닌 중 진세노사이드 알이 성분은 뿌리보다 최대 열다섯 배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인삼의 열매가 사포닌 함량이 최고치에 이르는 초기 일주일 시기에 초록빛을 띨 때 수확해 사용하며 인삼이 자라기 좋은 지역을 엄선하여 상품 품질과 지역의 활성화를 동시에 이뤄냈습니다. 한국인 세 명 중 한 명은 몸에 사포닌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어 영양분을 흡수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인삼 열매를 미생물의 효소작용을 이용해 발효하고 모두에게 흡수가 잘 되는 효과적인 농축액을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일반 제품에 비해 유효 성분 함량과 실질적인 영양 흡수율이 높으며 지속적으로 섭취할수록 더 높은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인삼 열매를 찌고 말리는 과정을 네 번 반복하여 만들어낸 농축액은 인삼보다 진하고 열매 특유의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인삼열매 추출물의 대표적인 효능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혈당이 조절되어 당뇨와 비만 등의 합병증을 부르는 성인병들의 예방 및 개선이 가능해집니다. 둘, 간 기능 강화로 해독 능력이 강화되며 체내 독소가 줄어들며 피로회복 속도가 빨라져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셋, 자라나는 내 아이와 건강이 걱정되는 부모님에게 필요한 면역력을 향상시켜주고 뇌 인지 기능을 높여 기억력이 좋아지며 탁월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넷, 높은 항산화 효과로 체내 활성산소종이 조절되고 그로 인해 신체 대사 능력이 높아지며 혈압, 호르몬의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한국 지네틱팜은 수많은 연구와 인증으로 연구개발에 힘써왔습니다. 이를 계기로 농림축산식품부의 과학기술개발상과 대통령 표창장을 수상하였습니다. 진생칸 인삼열매 발효농축액이 소중한 당신과 가족에게 품격 있는 건강을 전합니다.